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아, 전광훈 씨에 대해서 또 그 집단에 대해서 이전에 제가 기도하는 내용은 회개였습니다. 하나님, 전광훈 씨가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집단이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성경을 보시면은요, 사람들이 심판을 받는 거는요, 죄 때문이죠. 죄를 지으면 심판을 받아요. 근데 엄밀하게 따지고 보면은요, 죄 때문에 심판을 받는 게 아니라 죄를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심판을 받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노하기를 더디하시죠. 인자가 한이 없으시죠. 그리고 회개하면은 용서해 주세요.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 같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어, 므낫세 같은 형편없는 왕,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은요, 어떤 사람은 톱으로 켬을 당했다. 이사야라고 전성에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이사야를 그렇게 한 인물이 므낫세 왕이라고 그렇게 전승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가장 흉악한 왕 중에 하나가 므낫세입니다. 근데 므낫세조차도 하나님께서 회개하시니까 심판을 유예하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죄를 안 지은 게 아니죠. 간음죄를 졌어요. 밧세바를 범했잖아요. 이것을 은폐하기 위해서 살인죄를 졌어요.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터 최전선에 가게 한 다음에 나머지 군대를 퇴각시키라고 요압에게 명령을 내리죠. 그 덕분에 우리아가 전사를 하고 맙니다. 살인죄를 저질렀단 말이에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절하게 회개하는 다윗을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기회를 다시 줍니다. 물론 죄값을 치르기는 해요. 나단 선지자가 얘기하죠. 피가 끊이지 않을 거라고, 칼이 끊이지 않을 거라고. 그래서 암논 큰아들이 죽죠. 압살롬이 죽죠. 아도니야가 죽죠. 참 가슴 아픈 일이 발생을 합니다. 집안이 풍지박산입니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는요, 다윗이 맨발로 울면서 도망을 가요. 얼마나 한심하고 비참하고 초라합니까? 죄값을 치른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고 위대한 왕으로 남아있게 됩니다. 만약에 다윗이 회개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끝나는 거죠. 말 그대로 진짜 끝이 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누구도 마찬가지예요. 회개해야 삽니다. 그래서 전광훈 씨가 회개하기를 바란 거예요. 뭘 회개해야 되겠어요? 거짓말 함부로 했던 거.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하는 자들과 거짓말을 지어내는 모든 자마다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곧 둘째 사망이라.
기독청 헌금 이조가 들어오지 않았는데 들어왔다고 거짓말한 거 회개해야죠. 국민혁명당 삼백만 명 가입 안 했는데 가입했다는 거 회개해야죠. 기독청 짓는 땅 부지 지자체장들이 준다고 했다고 거짓말했던 거 회개하죠. 뭐 회개할 게 많죠. 거짓말 워낙 많으니까. 뭘 회개해야 되겠어요? 하나님 자리에 올라선 거. 말씀에 어긋나도 내 말 들어라. 하나님에게 쪼개지라는 말 헛소리다. 전광훈 앞에, 멘토 앞에 쪼개져라. 회개해야죠. 하나님 앞에 막말한 거, 신성 모독적인 말한 거, 참람한 말한 거 회개해야죠. 하나님 나한테 까불면 죽어. 윤석열 대통령 안 만들어주면 죽어. 그랬다면서요. 사실 지지도 안 하고 비판해놓고는 되고 나니까 이런 소리 있잖아요. 어쨌든 해서는 안 될 소리들을 너무 많이 끄집어내는 거예요. 선교카드 안 만들면은 내가 생명책에서 그 이름을 지워버릴 거야. 자기가 뭔데 건방지게 배박, 간이 배밖에 나온 소리 합니까? 하나님만이 생명책에서 지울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시죠. 이런 식으로 참람한 말을 했던 거 회개를 해야죠. 제가 요구한 게 그거였어요. 회개하라. 회개하라. 그리고 한국교회 앞에 사과하라. 한국교회 이미지를 얼마나 많이 추락시켰습니까? 전도의 문을 얼마나 많이 가로막았습니까? 목회자의 권위를 얼마나 많이 망가뜨렸습니까? 사람들이 전광훈 하면 고개를 설레설레 휘두릅니다. 질색팔색을 하는 거죠. 그렇게 망가뜨린 한국교회 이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사과를 해야죠. 그거를 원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제 기도가요, 바뀌었어요. 저도 모르게 바뀌었어요. 하나님, 전광훈 집단 회개하게 해주세요가 아니에요. 하나님, 저 집단 심판을 행해 주세요. 무너지게 해주세요. 몰락하게 해주세요. 이제 기회를 놓치는 거예요. 이제 타이밍이 넘어가 버린 거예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예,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시리라고 이제는 확신을 하게 됩니다. 어, 저는 이제 네 가지 시나리오를 이야기를 했었어요. 전광훈 어떻게 몰락한 것인지에 대해서. 예, 근데 이제 그게 점점 임박해 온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전에도 여러 차례 얘기를 했어요. 어, 빠르면 올해 말 전에, 늦으면 내년 말 전에 이 전광훈 세력은 몰락하게 될 것이다. 에, 사실 뭐 그동안에 이 세력이 너무 세서 뭐 돈도 많이 들어오죠. 사람 결집도 많이 되죠. 또 동원력 대단하잖아요. 어, 그렇게 충성도 헌신도를 가진 집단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 이게 누가 무너뜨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뭐 와해되는 조짐들 많이 보이잖아요. 이전에 전광훈씨에서 이야기 꺼내기도 어려웠던 분위기였는데 이제는요, 과감하게 이야기를 끄집어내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지만원 박사가 끄집어냈죠. 천하의 잡놈이라고. 가로세로 연구소가 또 끄집어냈죠. 그리고 점점 이런 현상들이 가속화되게 될 겁니다. 신도들은 이탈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돈 들어오는 거는 점점 줄어들게 될 겁니다. 그리고 법적인 면에서 처벌을 받게 될 겁니다. 좀 회개했으면 좋았을 텐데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아, 이왕이면은 이 일로 인해서 한국교회가 덜 피해를 입도록 기도가 좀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전광훈 집단, 전광훈 세력 몰락하겠지만 한국교회가 덩달아 같이 추락하면 안 되니까 이 부분을 놓고 꼭 기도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합시다. 말씀 위에만 섭시다. 그리고 선한 싸움을 싸웁시다. 하나님 반드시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